마우스. 마우스.
자냐는 맨날 너 컴퓨터 할 때마다 이렇게 오지.
어.
이제 더운데 말이야.
그러니까. 한번 마우스질 해줘요. 어, 마우스 한번 청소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청소? 마우스에 치석이 많은 것 같은데요?
어.
오씨.
<laughs> 화났잖아.
깜짝이야. 난 독수리 타 아빠. 가. 그냥 얼른 가. 진짜 바빠. 바쁘다고. 나와. 안 나와.
어, 안 나와, 안 나와. 어.
출렁출렁거려. 안 나와? 아니야. 보냈다.
보라. <laughs> 보라 조용한 날이 언제야? 없어? 보라 빨래 잘하네. 귀여워. 뭐해? 어디까지 올라와? 뜨. 어머머, 어머 무서워. 뭐 올라왔어. 무서워. 어머 무서워. 보라, 보라야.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<laughs> 보라. 쇄골까지 올라왔어. 어. 내 쇄골에 <laughs> 올라왔어. 여기까지 올라왔어. 이리 와봐. 그루밍 해줄게, 그루밍. <laughs> 좋아하는 표정이지.
음, 좋아하는 것 같은데?
그치?